안녕하세요. 고씨네 공방입니다. 오늘은 짜잔, 이렇게 작고 귀여운 카드 지갑을 하나 만들어 볼까 합니다. 이 카드 지갑은 그냥 짧은뜨기로만 쭉 떠서 완성한 거고요. 그래서 초보자들도 충분히 만드실 수 있을 것 같고, 손이 빠르신 분들은 30분이면 하나를 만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카드 지갑 만들어 볼게요. 실은 이렇게 살짝 도톰한 안에 솜이 좀 들어있는, 이렇게 보시면 솜이 좀 들어있는 실을 선택했고요. 코나 실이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요걸로 하시면 되고, 그래서 실이 좀 도톰하다 보니까 바늘은 이렇게 8호 바늘, 5mm 8호 바늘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단수링 하나 준비해 주시고요. 그리고 가위 있으셔야 되고요. 그 다음은 이렇게 앞에 단추, 여기 달아줄, 이렇게 달아줄 포인트가 될 만한 단추 하나 준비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시작해 볼게요. 자, 시작은 새끼손가락과 약지손가락에 실을 넣어서 집게손가락에 한 바퀴 감아주세요. 그리고 엄지와 중지손가락으로 잡아주세요. 그런 다음 실을 이렇게 동그랗게 한 바퀴 동그라미를 만들어주세요. 그런 다음 이 동그라미 안에 바늘을 넣어서 실을 걸고 밖으로 나옵니다. 그리고 밑에 실을 쭉 당겨서 고리, 매듭을 하나 만들어주세요. 꾹 세게 당겨주세요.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사슬을 13개를 만들어 줄 건데요. 사슬은 바늘에 실 걸고 통과, 또 바늘에 실 걸고 통과, 실 걸고 통과. 이렇게 하면 3개가 만들어졌고요. 그럼 10개만 더 만들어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요 사슬의 길이가 이 카드 지갑의 아래 제일 밑에 단의 길이가 돼요. 그래서 처음에 만들었던 사슬, 이 카드 지갑은 제가 사슬을 14개로 만들었는데, 요 실이 같은 실인데도 얘가 조금 더 도톰한 느낌이 들어서 저는 한 13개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13코 떠주셨고요. 그 다음은 옆에, 자, 여기 첫 번째 코, 아니 여기 바로 앞에 사슬이 아닌 그 앞에 사슬에다가 이렇게 바늘 넣어서 짧은뜨기 하나 해줄게요. 그리고 그 앞에 코에도 바늘 넣어서 짧은뜨기 둘. 첫 번째 짧은뜨기 했을 때 여기다가 단수링으로 표시하는 거 잊으시면 안 돼요. <clears throat> 그리고 그 앞에 코에도 짧은뜨기, 또 짧은뜨기, 짧은뜨기만 쭉 해주면 되는 거라 크게 어려움 없이 카드 지갑을 하나 똑딱 만들 수 있더라고요. 그리고 생각보다 더 예쁘기도 하고, 또 짧은뜨기 해주고, 또 마지막 코에도 바늘 넣어서 짧은뜨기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첫 번째 단은 이런 모습이에요. 한쪽 면만 떠진 모습이고요. 그럼 이쪽 반대쪽 모습도 돌려서 떠줄게요. 요 꼬리실은 이렇게 숨기면서 같이 떠줄게요. 끝에 코에는 요 한 코로 떠줬기 때문에 두 번째 이 코가 아닌 그 앞에 코에다가 떠줄 거예요. 여기가 아닌 그 앞에 코에 바늘 넣어서 짧은뜨기, 짧은뜨기. 아이, 다시 여기다가 여기 끝까지 떠주셨으면 단수링을 풀어서 첫 번째 코에 빼뜨기 해주시면 이렇게 첫 번째 단이 완성이에요. 요게 요 끝에 제일 아랫부분이 되겠죠. <clears throat> 그 다음 두 번째 단은 이렇게 사슬 하나 기둥 사슬 올려주고요. 여기가 첫 번째 코예요. 첫 번째 코 짧은뜨기 해주고 첫 코 표시를 해줘야 되니까 첫 코 표시 단수링으로 표시 한번 해주시고요. 다음 두 번째 코부터도 쭉 아까와 같은 방법으로 짧은뜨기를 한 바퀴 쭉 돌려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게 실이 살짝 도톰하다 보니까 편물이 금방금방 만들어져서 짧은뜨기로 뜨더라도 금방 떠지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크게 지루할 틈 없이 금방 <clears throat> 카드 지갑이 완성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두 개가 남아있는데 하나는 마지막 이 코를 이어주는 코이고 요거는 아까 짧은뜨기 기둥 세워줬던 짧은뜨기라 두 코를 건너뛰고 이 첫 코로 들어가서 빼뜨기를 해주셔야 돼요. <clears throat> 안 그러면 코가 자꾸 늘어나는 일이 벌어지니까 이렇게 해서 짧은뜨기 해주면 되고요. 다음 똑같이 세 번째 단도 짧은뜨기 하나 기둥 올리시고, 아니, 이 사슬 하나로 기둥 올리시고 짧은뜨기 해서 첫 코 표시링 달아주세요.
그런 다음 똑같이 쭉 짧은뜨기 해서 오시면 되고, 요 카드 지갑은 요렇게 뒤집어진 상태에서 요렇게 돼야 완성이에요. 그래서 단은 얘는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홉 단을 올렸는데 이거는 카드 길이에 맞춰서, 그리고 각자 본인의 이 힘이 어느 정도로 세기를 주느냐에 따라서 크기가 조금씩 달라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카드 크기에 맞춰서 7단에서 8, 9단 요 사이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저도 이 위에 단까지 뜨고 올게요. 자, 짧은뜨기 하나, 둘, 여기까지 떠주셨으면 요거는 마지막 이어주는 코, 여기는 첫 코 하나, 두 개 건너뛰고 첫 번째 단수리 걸어뒀던 코에 빼뜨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빼뜨기. 그래서 보시면 저는 여기서부터 쭉쭉 보시면 하나, 제일 밑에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홉 단을 떠줬어요. 똑같이 9단을 떠줬고, 요렇게 각자 원하시는 그 높이만큼 떠주셨으면 여기서부터는 이제 좀 이 끝에 부분을 조금 더 탄탄하게 해주기 위해서, 자, 이제부터는 빼뜨기를 한 단 돌려줄 건데요. 빼뜨기 하기 위해서 기둥사슬 하나 올려주시고 옆에 첫 번째 코에 빼뜨기 요렇게. 그래서 일단 첫 번째 빼뜨기 코에 단수링 걸어서 표시해 주고요. 그리고 두 번째 코에도 빼뜨기. 이 빼뜨기를 하실 때 너무 조금 강하게 힘을 줘서 하시면 위에가 살짝 오므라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적당히 살짝 느슨하게 조금 힘 조절을 조금 해주시면서 빼뜨기를 해주시면 오므라듦 없이 예쁘게 마무리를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 반대쪽 끝에 부분 오셨으면 여기처럼 이렇게 해서 코 하나 건너뛰고 이렇게 사슬 3개로 해서 고리 부분을 만들어 줄 거예요. 그래서 여기까지 빼뜨기 해주고 여기서 사슬을 하나, 둘, 아이고, 둘, 세 개, 세 개를 해준 다음 <clears throat> 여기 코 하나 건너뛰고 그 옆에 코에다가 이렇게 빼뜨기, 아이고, 옆에 코에 빼뜨기, 그리고 그 앞에 코에도 빼뜨기 해주면 여기에 이렇게 고리가 하나가 생겨요. 자, 그러면 단수링 걸린 부분까지 이렇게 빼뜨기 해줄게요. 까지 해줬으면 단수링 빼서 링이 걸려있던 요 부분까지 다시 바늘 넣어서 빼뜨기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실을 이렇게 잘라주시고 요 잘라진 실은 마무리 해주시면 되는데요. 요거는 이렇게 안쪽으로 이렇게 좀 당겨서 안쪽으로 마무리 해주시면 되는데, 요 실은 좀 이렇게 왔다 갔다 지그재그로 마무리 해주시면 됩니다. 돗바늘이 있으시면 돗바늘로 마무리를 해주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서 전 돗바늘로 마무리를 해볼게요. 자, 돗바늘로 보시면 다시 아까 실이 얘가 어디서 들어왔을까? 여기서 들어왔죠? 자, 돗바늘을 끼워서 자, 마무리를 해줄게요. 여기서 실 한 두 개, 두 개 건너뛰어 요 코 부분에 넣어서 다시 여기 부분에, 여기 부분, 이 코 부분으로 다시 넣어주면 약간 비슷한 느낌의 코가 이렇게 생기고, 요걸 이제 요 안쪽으로 해서 숨겨줄게요. 이렇게 해서 <clears throat> 안으로 보시면 요 두 코 두 코 사이사이에다가 이렇게 다시 여기 사이, 여기 사이 이렇게 해서 넣어주시고 또 그 앞에도 두 개, 두 개 이렇게. 실은 이렇게 편한 방법으로 각자 편한 방법대로 숨겨주셔도 상관없어요. 이렇게 적당히 숨겨주셨으면 얘는 그냥 잘라주시면 돼요. 이렇게 잘라서 마무리 해주시고, 자, 이렇게 만들어졌으면 이제는 요 고리 부분을 만들어 줄 거예요. 이렇게 열어보시면 여기 고리가 있는데, 고리는 자, 아까 사용했던 실 다시 가져와서 이쪽을 앞면으로 사용할지 이쪽을 앞면으로 사용할지 선택을 하셔서 고리는 뒤쪽에, 그러니까 요 고리 부분이 열쇠고리, 열쇠를 달 부분이 왼쪽으로 갈지 오른쪽으로 갈지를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왼쪽으로 가게 해서 또 만들어 볼게요. 그러면 위에 코수를 세어서 뒤에 보시면 지금 끝에서부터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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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그러니까 요 가운데 여기다가 여기쯤 만들어주면 되겠죠? 여기. 그러면 이렇게 돌려서 요 정도에다가 바늘 넣어서 실은 요렇게 두 개, 두 가닥 잡을게요. 두 가닥에 넣어 실을 끌고 나옵니다. 그래서 사슬 12개를 만들어 줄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12개 정도 만들면 요렇게 여기다가 다시 아까 들어왔던 구멍에 다시 넣어서 빼뜨기 해주시면 돼요. 빼뜨기해서 실은 이렇게 잘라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 사용했던 실은 이렇게 조금 당기셔서 안쪽으로 숨겨주시면 돼요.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이쪽으로 안쪽으로 넣어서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숨겨주시면 되는데, 저는 돗바늘을 이용해서 숨겨볼게요.
바늘로 여기 옆에 부분에 이렇게 옆에도 이렇게 해서 실을 통과, 이렇게 해서 나머지 길이는 잘라주고요. 여기 뒤에 실도 마찬가지 바늘에 넣어서 일단 이 안쪽으로 안쪽, 아이고, 여기 넣으실 때 이게 약간 이게 엉켜 있는 이 실 사이를 통과하기가 힘들어요. 이 실 사이가 이게 실들이 막 이렇게 엉켜 있어서, 그래서 실과 실 사이를 바늘로 잘 통과하셔야 바늘이 빠져나올 수가 있어요. 이렇게 잘 만져가면서 여기도 여기 하나, 둘, 그리고 한 번만 더 해볼까요? 셋, 세 개 정도 통과할 수 있게 넣어주시고 바늘은 이렇게 실 껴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통과. 그리고 좀 늘리셔서 얘는 가위로 싹둑 잘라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고리가 이렇게 만들어졌죠? 그러면 이제 단추만 달아주면 되는데, 단추는 이렇게 비슷한 계열의 초록색을 달아주셔도 되고, 아니면 노란색 단추도 괜찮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초록색 단추가 예쁘네요. 자, 초록색 단추로 달아줄게요. <clears throat> 자, 바늘에 이거는 단추를 달아줄 거기 때문에 바늘에 실을 꿰어서 가지고 오세요. 여기 단추 구멍에 뭐가 이렇게, 됐어. 그래서 적당한 위치에 이렇게 자리를 잡고 그냥 바늘 달듯이, 바느질 단추 달듯이 똑같이 여기다가 바늘을 넣어주세요. 이렇게. 뒤에가 안 묶였나 보다. 다시 끝에 실을 묶어주고요. 묶어준 상태에서 이렇게 둘, 한 세 번 정도? 세 번 정도는 왔다 갔다 해야 단추가 좀 튼튼하겠죠? <clears throat> 그리고 아래 구멍에도 세 번 정도 왔다 갔다 해서 단추 이렇게 달고 요 안에서 매듭을 지어줄 거예요. 아이고. 자, 매듭은 그냥 이렇게 실 감아서 매듭 지어볼게요. 다시 이 정도에서 하나, 둘, 셋, 세 번 정도 감으시고 <clears throat> 매듭 다 지으셨으면 실 안쪽으로 가볍게 한번 길게 통과해 주신 다음 끝에 부분을 잘라줄게요. 자, 그러면 이렇게 단추 달아졌고요. 이렇게 걸어주시면 이렇게 아이보리 색상이라 굉장히 포근포근한 느낌이 나는, 자, 아이보리색 실이라서 좀 더 따뜻하고 포근포근한 느낌이 나는 그런 카드 지갑으로 완성됐습니다. 그러면 한번 여기다가 카드를 한번 꽂아볼까요? 잘 만들어졌는지. 제가 가지고 있는 버스카드를 이렇게 꽂아볼게요. 짜잔. 이렇게 카드를 꽂으면 각이 딱 잡혀서 짠, 이렇게 예쁘죠? 네. 그래서 초록색으로 뜨셔도 너무 예쁘고 이렇게 아이보리색으로 떠도 너무 예쁜 카드 지갑입니다. 이렇게 이 키링 고리를 만들어 줬으니 여기다가 집에 가지고 계신 귀여운 키링 같이 걸어주면 더 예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오늘은 카드 지갑, 귀여운 카드 지갑 만들어 봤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작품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